자, 이번에는 우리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죠. 이 두 번이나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우리 황경선 선수를 전화 연결해서 이번 올림픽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.
예, 황경선 선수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박성진 기자예요.
네네, 안녕하세요.
예, 예. 이번 올림픽이 이제 바로 코앞으로 다가와서 도쿄올림픽에 대한 이제 이야기들을 좀 들어보려고, 우리 황경선 선수야말로 우리 한국 여자 태권도 간판 여제라는 별명이 있으시잖아요.
네. 아, 아닙니다.
<laughs> 그래서 지금 말씀 좀 들어보려고 전화를 드렸습니다.
아, 네네.
요즘 일단 근황부터 좀 여쭤볼게요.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?
아, 일단 코로나 때문에 중국에서 이제 피치 못하게 들어와서 일단은 지금 저도 내년에 다시 대학원 좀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걸 준비하고 있어요.
원래는 지금 중국에서 공부를 좀 하고 계시지 않았었나요?
예, 팀 맡으면서 좀 하고 싶었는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다시 못 들어가는 상황이 좀 생겨가지고 그래서 네, 되게 피치 못하게 여기 남게 됐어요.
예.
그러면은 이제 국내에서 대학원 계속 하시면서 공부를 할 계획을 지금 가지고 계시다.
네, 일단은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어요.
예, 예. 그러면 지도자로서 또는 교수로서 이렇게 후학 지도나 이런 여러 방면에서 황경선 선수가 좀 능력을 좀 발휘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으네요.
네. 네, 기회가 되면 저도 가르치고 또 선수들도 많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.
<laughs> 예, 예, 예.
기회가 되면은 뭐 좋을 것 같아요.
예. 그러면 일단 올림픽 얘기부터 좀 여쭤보도록 하죠.
네.
올림픽을 우리 황경선 선수는 올림픽을 세 번이나 나가셨어요.
아, 네.
올림픽 하면은 사실 웬만한 사람들이 아니라 선수들의 꿈도 이제 올림픽 무대를 밟아보는 것이 꿈인데, 우리 황경선 선수는 세 번이나 참가하셨고, 참가하신 것뿐만이 아니라 금메달을 두 개나 따시고 거기에 동메달까지 누구도 이루기 어려운 참 대단한 이 업적을 이루셨는데 어떠십니까?
네. 네.
지금 이제 올림피언으로서 이 올림픽을 바라보시는 느낌이 또 감회가 일반인들하고는 다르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?
일단은 지금 상황 자체가 너무 또 힘들잖아요, 선수들한테도.
예, 예.
그래서 이거는 또 제가 경험하지 못한 거라서 올림픽을 준비하는 선수들의 마음이 사실 저도 어떨지 가끔 이제 통화도 하고 하지만 많이 힘들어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
예, 예.
많이 티는 안 내지만 그래서 저도 감히 이 선수들이 지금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지 이렇게 쉽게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
예.
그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뭐 좀 전에도 근황 말씀하시면서 그 코로나가 끼친 영향 말씀하셨었는데 제가 선수들하고도 통화해 보니까 여러 가지 뭐 이제 뭐 컨디션 조절 뭐 얘기하면서도 코로나를 걱정하는 선수들의 뭐 우려도 많이 있긴 있더라고요.
네. 네. 네.
예.
아무래도 지금 가서도 어떻게 될지, 그러니까 확진이 안 되는 게 제일 첫 번째 우선일 것 같아요. 이게 시합을 <laughs> 걱정하는 것보다, 네, 건강이 먼저일 것 같아요.
예, 예. 예, 예. 그 이번 이 선수 총 이번에 출전한 선수 총 6명이죠. 6명인데 거기서 뭐 이대훈 선수 말고는 나머지 선수들은 다 이제 이번 올림픽 처음이죠.
네, 네. 네네.
그 세 번이나 올림픽에 나가셨던 좀 이 베테랑의 입장에서 좀 굉장히 좀 떠는 마음도 있고 긴장도 되고 할 텐데 어떻게 후배들한테 무슨 말씀 해주시겠습니까?
어, 근데 그동안에 이제 선수들은 그랑프리도 있고 많은 세계대회 경험도 있는 선수들이니까 이게 딱 올림픽이라고 해서 더 긴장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
예,
약간의 긴장은 오히려 더 도움이 되니까 지금 뭐 얘기 듣기로도 각자 날짜에 맞춰서 시간대별로 이제 뭐 적응 훈련도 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준비한 대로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
그 올림픽에 막상 그 출전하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뭐 일견 생각하기에는 뭐 컨디션 같은 거 있기는 해요.
네.
근데 어떻습니까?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야 되나요?
제 개인적으로는 사실 첫 경기가 어떻게 풀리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뭐 어떤 선수는 이제
아, 가장
예,
뭐 경기를 거듭할수록 경기력이 더 좋아지는 선수가 대부분 더 많기 때문에 근데 항상 특히 우리나라 선수들은 첫 경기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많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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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그래서 첫 경기를 어떻게 잘 마무리하고 좋은 경기력으로 경기를 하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특히 이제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 또 뭐 남자 선수들도 중요하지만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 또 뭐 다들 뭐 잘 이번 후배들일 텐데 뭐 어떻습니까?
네.
또 이 여자 선수들은 또 이 감정적인 부분에 더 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있나요? 어떤가요?
아무래도 남자 선수들보다는 조금 더 예민한 부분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감독 코치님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많이 신경을 많이 써주시기도 하고, 또 각 선수, 나라별로 이제 선수들 분석할 때도 이제 담당자들이 다 붙어서 그렇게 같이 호흡을 할 만큼 예민하거든요,
예, 예, 예.
예, 예,
사실. 네. 그래서 지금 뭐 제가 듣기로도 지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많이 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.
예, 예.
네.
그러면 이번에 이제 올림픽 기간 동안에 우리 황경선 선수 뭐 해설위원 같은 걸로 활동하시거나 이런 건 없으신가요? 어떠세요?
네, 일단은 저는 중앙일보에서 지면이랑 모바일 쪽에 한번 이제 맡아서요.
예, 예.
그쪽으로 이제 할 것 같아요.
그럼 계속 올림픽을 뭐 지켜보시면서 이제 말씀을 뭐 하실 수 있겠네요.
아, 네. 네네. <laughs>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아무튼 뭐 얼굴 뵌 지가 참 오래됐는데 뭐 조만간 이제 올림픽 끝나고 이제 코로나 상황이 좀 괜찮아지면 또 얼굴 뵙고 여러 가지 뭐 태권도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또 이제는 뭐 선수로서의 이 입장을 떠나셔가지고 이제 태권도 후학을 길러내는 여러 가지로 이제 또 중요한 역할을 하셔야 될 것 같으니까 그런 말씀을 좀 듣는 기회를 또 나중에 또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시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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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자, 이렇게 황경선 선수 세 번 올림픽 출전해서 올림픽 두 개, 금메달을 두 개나 땄던 우리 황경선 선수의 입장을 좀 말을 좀 들어봤는데요. 아무튼 올림픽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예, 직접 한번 현장에 가서 선수들이 어떻게 느끼고 뛰고 하는지를 좀 취재를 해서 시청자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